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기 교과 출애굽기, 이번 주에는 제사 과 애굽에 내린 재앙이라는 주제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애굽에 임한 재앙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바로의 완고함을 꺾기 위해 하나님께서 참 많은 일을 행하셨구나. 혹은 바로 한 사람의 고집으로 인해 애굽 백성이 큰 고통을 겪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눈여겨볼 점은 이 재앙들 대부분이 당시 애굽 사람들이 의지하던 자연과 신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주 교과는 이러한 재앙들을 애굽 백성이 믿고 의지하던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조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이 의지하던 우상과 신들을 하나하나 무너뜨리셨습니다. 출애굽기의 이야기는 단순히 모세와 바로의 대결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애굽의 거짓 신들 사이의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승리가 누구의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애굽에 내린 재앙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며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생명의 숨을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애굽에 내리신 재앙을 통해 헛된 신들을 심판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신 주님, 이 시간 저희도 그 말씀의 진리를 마음 깊이 고백합니다.
주님, 이 세상의 속임수와 사단의 유혹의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를 잊고 살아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던 거짓된 신들, 물질, 자존심, 인간의 욕망들을 이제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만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삶으로 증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뜻을 구합니다. 성령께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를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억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애굽의 재앙이 임할 때마다 바로는 큰 고통 속에서 잠시 마음이 꺾이는 듯했지만 재앙이 멈추면 다시 완악한 마음으로 돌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거부하곤 했습니다. 어쩌면 그는 자신이 믿어온 애굽의 신들이 언젠가 다시 힘을 발휘해 줄 것이라는 희미한 기대를 놓지 못했는지도 모릅니다. 바로는 참되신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의 눈으로 보고 몸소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돌이켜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완고하고 교만한 마음 속에는 자신이 섬기던 신들에 대한 헛된 믿음을 넘어 그 신들을 심판하시는 참 하나님을 향한 거절과 반역의 태도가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애굽의 왕과 백성이 자신들의 신들을 얼마나 자만심 속에 의지하고 있었으며 참 하나님을 얼마나 무시하고 멸시했는지를 부조와 선지자 이백육십 페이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거짓 신이라고 부르는 신들을 예배하고 있지만 부요하고 강한 민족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신들이 번영하도록 축복해 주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의 종으로 주었다고 선언하면서 여호와를 경배하는 사람들을 압박하고 멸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고 자만하였다. 바로 자신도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손에서 해방시킬 능력이 없다고 자랑했다.
애굽 사람들은 자신들이 누리는 번영과 축복이 자신들의 신들로부터 온 것이라 굳게 믿었고 그에 반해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을 조롱하며 비웃었습니다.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눈에 이스라엘은 철저히 패배한 민족이었고 그들의 하나님은 무능하고 침묵하는 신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노예의 멍에를 지고 고통받는 동안 애굽은 번영과 권세를 누리고 있었기에 애굽 사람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이 참 하나님보다 더 강하다고 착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교만한 확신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하셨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부르셔서 바로 앞에 세우셨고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한 역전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일요일 교과에는 하나님 대 애굽의 신들이라는 제목으로 애굽의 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첫 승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화려한 애굽의 궁전을 지나 지팡이 하나만 들고 바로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지팡이를 던져 뱀이 되게 하는 이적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바로는 애굽의 마술사들을 불러 그들도 똑같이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는 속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기적을 사람의 마술과 같은 것으로 격하시켜서 진리와 거짓의 경계를 흐리게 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팡이는 마술사들의 지팡이를 삼켜버렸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거짓된 것들을 무너뜨리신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흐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세상이 주는 쾌락이나 일시적인 즐거움과 같은 것으로 여기게 만들고 하나님의 기적을 단순한 우연이나 운이 좋은 일로 치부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람의 지혜나 노력으로 이룰 수 있는 일처럼 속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사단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무가치하게 만들려는 속임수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이적 앞에서도 바로는 자신이 섬기던 애굽의 신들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마술사들의 지팡이를 삼킨 하나님의 지팡이를 보면서도 그는 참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애굽 신들에 대한 그의 집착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온전히 인정하지 못하고 날마다 베풀어지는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지 못할까요? 혹시 우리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또 다른 신이 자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 신은 어쩌면 한 번도 만족해 본 적 없는 물질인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자녀의 성공인가요? 남들보다 조금 더 나아 보이고 싶은 마음인가요? 우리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이 우상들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기적을 보지 못하고 그 은혜의 깊은 가치를 깨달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아침 바로의 완악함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애굽의 모든 신들을 무너뜨리신 참 하나님을 우리는 본다. 그런데 지금 내가 진정 섬기고 있는 신은 과연 누구인가?